미국 플로리다주 세인트 오거스틴, 미국 본토에서 가장 오래된 유럽인 정착 도시로 스페인 제국이 세운 유서 깊은 도시입니다. 세인트 오거스틴의 역사. 천오백육십오 년 스페인 탐험가 페드로 메넨데스 데 아빌레스가 플로리다 해안에 도착해 세인트 오거스틴을 설립합니다. 이 도시는 프랑스 위그노 교도의 식민지 확장을 저지하기 위해 군사적 거점으로 세워졌고 이름은 성 아우구스티누스에서 유래합니다. 스페인 함대가 그의 축일에 도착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도시 중심에는 천육백칠십이 년부터 천육백구십오 년까지 약 이십 년 동안 건축한 카스틸로 데 산 마르코스 요새가 세워져 있습니다. 이 요새는 미국의 문화재 중 하나입니다. 이 요새는 조개 껍질이 퇴적되어 만들어진 석회 암석으로 지어진 미국 본토 내 유일한 스페인식 요새로 영국의 공격에도 함락되지 않았습니다. 요새와 성벽 덕분에 세인트 오거스틴은 수차례 공격 속에서도 생존했죠. 천칠백육십삼 년 파리 조약으로 스페인은 플로리다를 영국에 넘김. 천칠백팔십삼 년 미국 독립전쟁 이후 다시 스페인 소유로 반환. 천팔백이십일 년 미국이 스페인으로부터 플로리다를 인수하면서 미국령이 되었습니다. 십구 세기 이후 천팔백 년대에서 천구백 년대 철도와 리조트 개발로 관광지로 변모하게 됩니다. 철도 재벌 헨리 플래글러가 럭셔리 호텔과 인프라를 개발하고 도시의 유럽풍 거리와 건축물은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오늘날의 세인트 오거스틴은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로 역사적 매력을 지니고 스페인풍 건축, 돌길, 요새, 유령 투어 등으로 유명한 역사와 문화관광 도시로 매년 이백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콜로니얼 거리, 요새 투어, 등대, 미션 센터 등을 방문합니다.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세인트 오거스틴.